여러분, 김정은 위원장, 엄청난 뱃살, 끊임없는 담배. 왠지 모르게 건강해 보이는 이유는 뭘까요? 궁금하셨죠? 지금 바로 파헤쳐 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국정원 분석에 따르면 김정은 위원장의 심박수, 혈압 모두 정상, 하지만 초고도 비만이라는 사실, 땀을 뻘뻘 흘리고 계단 오르기도 힘들어 보인다는군요. 이천이십사 년 국정원은 이미 김정은 위원장을 심장질환 고위험군으로 분류. 삼십 대 초반부터 고혈압, 당뇨 증세가 있었다고 합니다. 백사십 킬로그램 육중한 몸매, 건강 적신호가 켜진 거죠. 게다가 불면증까지, 잠 못 이루는 밤을 달래려 수면제 정보까지 몰래 수집했다는 사실. 알코올, 니코틴 의존도 때문에 불면증이 더 심해질 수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체중 변화로 건강 이상설이 돌았지만 북한은 철저히 함구, 최고 지도자의 건강은 비밀이니까요. 심지어 해외 방문 시 배설물까지 수거해 간다는 소문이. 김일성, 김정일 모두 심근경색으로 사망, 가족력 무시 못하죠. 김정은 위원장과 같은 길을 걸을 수도 있다는 무시무시한 예측. 최근에는 기존에 복용하던 약이 아닌 새로운 약제를 찾는다는 정보까지 입수, 스트레스, 흡연, 음주, 건강을 위협하는 요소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굳건한 김정은 위원장, 그의 건강 비결. 정말 뭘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